아멘. 사실 이 말씀은 말씀 자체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고 말씀 자체만으로도 참 은혜가 되시지요? 벌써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잠깐 옆에 분들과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으로 말미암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크 트웨인이라는 작가가 어느 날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느 청년이 다가와서 마크 트웨인이 성경을 읽는 모습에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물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성경을 읽고 계시는 줄은 제가 뜻밖이네요. 잘 몰랐네요. 선생님은 성경의 모든 말씀을 이해하시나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마크 트웨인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고 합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을 다 이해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지요. 그러나 제가 마음 아픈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말씀 때문이 아니라 알고 있는 말씀조차 삶에 적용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크리스찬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크리스찬의 참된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제목을 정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어떤 능력을, 어떤 재능을 가지고 계십니까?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어서 생각나는 재능들이 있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하며 재능을, 그 놀라운 재능을 하나님 나라 위해 충분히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재능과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귀한 능력을 받으시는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편을 쓴 사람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첫 번째 1절에서 여호와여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내 눈이 또한 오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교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도 각자가 나름대로 교만이 무엇인가? 아, 나는 너무 교만해. 아, 저 사람은 너무 교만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아마 자주 있으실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게 말하면 내가 잘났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 맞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전을 찾아보니 잘난 체하고 뽐내고 건방짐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겸손함이 없이 잘난 체하며 방자하고 버릇이 없음을 일컫는 말. 남을 깔보고 자신을 높게 평가하여 반성함이 없고 쉽게 우쭐거리는 마음을 뜻함. 히브리 원어로는 가바흐라고 합니다. 자신을 높이고 교만하게 된 상태, 자기가 높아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오만은 잘난 체하며 남을 업신여긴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신이 높아져서 남을 깔보고 업신여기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을 쓴 다윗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모두가 두려워했던 블레셋 군대의 골리앗을 물리치는 큰 일을 했습니다. 왕의 자리에까지 올라가서 나라를 다스리기까지 하는 위치에 있었어도 그 마음이 교만하여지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다른 왕들과 통치자들을 공격함으로써 자신의 위대함을 성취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스스로 자신이 잡고자 했다면 수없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결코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한 예로 목숨을 위협하는 자기의 목숨을 죽이려고 따라오는 사울. 다윗이 엔게디 광야 굴에 숨었을 때 그 사울이 그것을 모르고 그곳에 뒤를 보러 들어갔던 사건이 있었죠. 그때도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위협한 그 인물을 단번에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고백했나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내가 해할 수 없다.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사실은 교만하다는 것이 때로는 참으로 애매합니다. 그 단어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교만하십니까? 아니면 교만하지 않으십니까? 그것으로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사실 저는 이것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예수님의 겸손하심을 닮아가야 하는데 도대체가 무엇이 교만한 것이고 무엇이 겸손한 것인가?
때로 자주 내가 너무나 교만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들이 아마 있으실 것 같습니다. 교만은 그런데 정리하다 보니까 교만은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더 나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것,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교만한 모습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위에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위에서 어떤 일들을 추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위기가 처해왔을 때 하나님보다 그 앞에서 사람들을 찾아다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말씀을 내 생각대로 받아들이고 해석하여서 어떤 말씀은 나에게 해당이 안 된다고 버리거나 내 편에 따라 해석하지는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지 않고 하나님보다 낮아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 말씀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 앞에서 낮추면 다른 사람이 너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께서 너를 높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큰 일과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않겠다고 결단합니다. 1절, 2절은 내면 가운데의 교만을 조심해야 하는 것을 나타낸다면 2절의 이 하반절에는 외부로 나타나는 행동, 큰 일을 하겠다고 표현된 교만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 줍니다. 1절 하반절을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절 하반절. 내가 큰 일과, 내가 큰 일과, 시작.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여기서 큰 일을 뜻하는 삐그돌로트, 히브리어로 삐그돌로트라고 해요. 이것은 의미가 자신을 위한, 자기를 위한 위대하게 하고자 하는 큰 일이라는 의미를 그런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삐그돌로트는 예레미야 45장 5절 말씀에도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예레미야 45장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가 너를 위해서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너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위대하게 드러내려고 하는 큰 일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싫어하시는 것이라 라는 의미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그 큰 일, 자아, 내가 강조되어서 나를 드러내며 하나님 없이 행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그 어떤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교회에서 행하는 봉사와 헌신 가운데에서도 내가 큰 일을 하려고 하지는 않으십니까? 나를 드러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어떨 때는 내가 어떤 열심을 내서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했을 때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고 나의 공로가 뒤로 묻혀버렸던 경험은 있지 않으십니까? 그럴 때 마음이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로 어떤 일의 좋은 결과 속에서 내가 거기서 있었기에, 내가 그 일을 감당했기에 좋은 결과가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경험을 합니다. 모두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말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 저는 참으로 교만합니다. 세상 속에서 내가 높아지고 나를 드러내려고 행하는 큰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결단만, 그것만을 말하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나라 위한 사역 가운데 하나님보다 앞서서 큰 일을 해보겠다고 나설 때도 없지 않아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큰 일을 해보겠다고 열심을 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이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그 큰 일, 위대한 일, 자신을 위대하게 하고자 하는 위대한 일, 다윗은 나를 위해 그런 큰 일을 위해 힘쓰지 않겠다라고 결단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현 상태를 고백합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2절 시작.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아멘. 실질적으로 우리가 내가 무엇을 해보겠다라고 내가 높아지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그런 동기로 일을 할 때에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잔잔하고 고요하고 평안하지 않는 것을 경험합니다. 정말 잘해야 된다. 내가 할 것이니까 정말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또한 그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을 때 너무나 속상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오늘 다윗은 내가 나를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결단했을 때 오늘 2절의 말씀처럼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요하고 평온하다. 쉬우위티라는 히브리어입니다. 평평하게 하다, 고르게 하다. 강조형으로서 누가 나에게 와서 마음을 격동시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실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하다가도 누군가 내 성질을 건드리고 누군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하면 그 순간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팍 상하죠. 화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조차도 내 영혼의 고요함과 평온함을 빼앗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온과 고요는 단순히 어떤 일이 잘 되어서 누리는 평온과 고요와의 차원이 다릅니다. 현실적 상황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전심으로 의지함으로써 누리는 평온함과 고요함인 것입니다. 아멘. 자신의 영혼이 평온한 상태를 어린아이에 비유한 것을 봅니다. 이제 젖을 떼고 어머니의 무릎에서 평안하게 놀고 있는 아이, 혹은 엄마의 등에 편안하게 엎여 있는 아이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평온한 영혼이 마치 젖을 떼어서 더 이상 어머니에게 배고파서 떼를 부릴 이유가 없이 그 품에서 평온하게 노는 아이와 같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영혼은 욕구 불만으로 말미암아 불안정한 상태에 있지 않고 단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만족하고 행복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런 상태를 누리고 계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이와 같은 부모와 부모의 품 안에 있는 아이의 관계로 여러 곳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이러한 어린아이의 이미지를 떠올리시면서 이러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또한 그러한 평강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평강은 어떤 평강입니까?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아는 평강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에게는 참 평강이 없습니다. 그것은 왜일까요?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마음 가운데 죄 때문에 비워져 있는 하나님의 자리가 공허하고 아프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는 참된 평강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180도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성전 삼으시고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죄를 씻김 받고 비어 있었던 그 하나님의 자리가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배고프다고 떼부리고 우는 젖먹이가 아니라 젖을 뗀 아이가 엄마의 품에 안겨 있는 것처럼 평온함과 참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서 내가 실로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 같도다. 아멘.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3절 말씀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여호와를 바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힘들 때 여호와를 바라십시오. 아멘. 형통할 때도 여호와를 바라십시오. 아무 일 없을 때에도 여호와를 바라십시오. 너무나 평안할 때에 여호와를 바라십시오. 아멘. 지금부터 영원까지 언제나 항상 지금 이 시간 어렵고 힘들 때뿐만 아니라 평안하고 안정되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크리스찬인 우리에게 참된 능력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언을 말함, 귀신이 물러감, 방언을 유창하게 말함, 재능이 뛰어남, 말을 참 잘함, 전도를 잘해요, 봉사를 잘함, 찬양을 너무 아름답게 잘함. 많은 능력들이 있습니다. 그런 능력들도 주님 안에서 사용된다면 참으로 귀하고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평온함을 누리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내 재능으로 이루어진 일 같아도 주님이 하셨음을 인정하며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 내 생각에 좀 부족한 지체의 모습이 보이더라도 그는 나보다 낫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힘. 겸손과 사랑으로 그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능력. 어떤 환경에서도 고요하고 평온할 수 있는 능력. 지금 이 시간에 또 매일매일 24시간 언제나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또한 하박국 3장 17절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나의 구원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는 능력이 바로 그 능력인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재능을 말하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잘하는 능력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자족하고 평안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그 힘을 가진 사람은 언제나 이제나 저제나 응답을 전전긍긍하며 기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고난과 가난과 역경이 찾아온다면 낙심하는 그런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고요함과 평온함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고난 뒤에 숨겨진 축복을 바라보는 고요함과 평온함입니다. 가장 큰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기에, 아멘. 가장 큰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기에 그보다 작은 것들 때문에 연연해하지 않는 마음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족하는 그러한 만족함의 고요 속에서 그분 자체의 임재를 누리며 그윽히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한 번 더 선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1절부터 3절 말씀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아멘. 이 말씀 그대로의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